안녕하세요. 오늘 아시아 시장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이죠. 아시아 시장이 왜 이렇게 하루아침에 무너졌을까요? 투자자들은 왜 갑자기 주식을 팔아치우기 시작했을까요? 이게 생각보다 단순한 문제가 아니거든요. 그 복잡한 미스터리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죠. 와, 이 차트 좀 보세요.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한눈에 들어오죠. 일본 니케이, 홍콩 항생, 대만 TAIEX까지 그냥 뭐 아시아 전역이 파랗게 질렸다고 봐야 합니다. 손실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자, 그럼 도대체 이 모든 게 어디서부터 시작된 걸까요? 사실 이번 하락은 딱 이거다 할 만한 한 가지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 불안감들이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핵심은 뭐냐면요. 위험 회피 심리예요. 곧 있으면 엔비디아 실적 발표도 있고 미국의 중요한 고용 지표도 나오잖아요. 이렇게 큰 이벤트들 앞에서 투자자들이 이거 좀 불안한데? 하면서 일단 주식 같은 위험한 자산은 팔고 좀 더 안전한 곳으로 돈을 옮기는 거죠. 한마디로 소나기는 피하고 보자. 이런 심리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던 상황에 기름을 확 부어버린 사건이 터집니다. 바로 지정학적 리스크가 불을 붙인 거죠.
모든 건 일본의 새 총리가 대만에 대해 한마디 하면서 시작됐습니다. 이 발언 하나가 외교적 충돌의 신호탄이 된 거예요. 모든 긴장을 터트린 바로 그 방아쇠였죠.
여기에 대한 중국의 반응 정말 강경했습니다. 선을 넘거나 불장난하는 것을 멈춰라. 이 말 한마디에 모든 게 담겨 있죠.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었어요. 베이징이 이 사안을 얼마나 심각하게 보고 있는지 명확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상황이 얼마나 순식간에 악화됐는지 이 타임라인을 보면 딱 보입니다. 총리 발언이 나오고 바로 다음날 중국이 경고하고 고위급 회담 얘기가 나오더니 급기야 일본 대사관에서 자국민들한테 안전주의보까지 내렸어요. 말싸움이 순식간에 실제 행동으로 번진 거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까지 등판해서 판을 더 키웠어요. 아예 군사, 외교, 경제 관계를 끊어버릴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나오면서 압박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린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정치적인 드라마가 실제 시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정치적 긴장감이 어떻게 우리 주머니 사정과 바로 연결되는지 한번 보시죠.
바로 이 숫자, 마이너스 2.5%. 이 차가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주죠. 일본 주식시장이 얼마나 즉각적으로 그리고 심각하게 타격을 입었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그 여파는 경제 전반으로 퍼져나갔습니다.
당장 중국에서는 일본 영화 상영을 미루기 시작했고요. 트립닷컴 같은 여행 관련 주식들도 맥을 못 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실제 비즈니스에 직접적인 타격이 가기 시작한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지정학적 문제는 혼자 온 게 아니에요. 사실 기술주 시장은 이미 AI 거품 논쟁 때문에 살얼음판을 걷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위태위태한 시장의 외교 문제라는 기름이 확 부어진 격이죠. 말 그대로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자, 그럼 기술주 얘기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요즘 투자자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생각해봤을 그 질문. 지금 이 AI 열풍, 혹시 거품 아닐까요? JP모건 애널리스트의 이 비유가 참 기가 막힙니다. 맥주 맨 위에 낀 거품이 제일 맛있긴 하지만 영원하진 않다. 지금의 AI 열풍이 딱 그렇다는 거죠. 지금은 달콤하지만 이 거품이 언제 꺼질지 모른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AI 패권을 두고 벌이는 미국과 중국의 전략, 이게 또 완전히 다릅니다. 이 슬라이드를 보면 이해가 쉬운데요. 미국은 마치 혼자 노벨상을 타려는 천재 같아요. 혼자서 다 하려는 거죠. 반면에 중국은 다 같이 모여서 공부하는 스터디 그룹 같달까요? 정보를 공유하면서 함께 성장하는 방식입니다. 정말 접근법 자체가 다르죠.
자, 그럼 이런 기술 시장의 불확실성이 실제 한 기업에는 얼마나 큰 타격을 주는지 구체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중국의 전기차 회사 샤오펑입니다.
8.5%? 와, 하루 만에 주가가 이렇게나 빠졌습니다. 시장이 어? 하고 의심을 품기 시작하면 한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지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는 숫자죠.
그럼 왜 이렇게 폭락했을까요? 바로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이었습니다. 다음 분기 매출이 생각보다 안 좋을 것 같다는 전망이 나오자마자 투자자들이 가차없이 등을 돌려버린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샤오펑의 근본적인 딜레마가 드러납니다. 투자자들은 묻는 거죠. 샤오펑은 그냥 자동차 회사야? 아니면 AI 기술 기업이야? 이 AI에 대한 기대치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오히려 자동차 회사라는 본질이 흔들리는 거예요. 이 정체성의 혼란이 기업 가치를 위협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째, 갑자기 터진 지정학적 리스크. 둘째, AI 거품에 대한 기술주의 불안감. 그리고 셋째, 연준은 어떻게 할까 하는 거시경제의 불확실성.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물리면서 시장을 덮친 퍼펙트 스톰이 만들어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제 저 멀리 아시아에서 벌어지는 외교적 마찰 하나가 실리콘밸리에서 발표되는 실적 보고서만큼이나 글로벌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